네, 안녕하십니까, 원쯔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죠. 어제 그 덱 가이드 영상을 올린 다음에 빠르게 랭크를 올렸고요. 이제 한 판만 더 이기면 오십 랭크인데 일단 스톱하고, 어, 오늘까지, 오늘 하루 쭉 피브이피를 하면서 그 좋아요 개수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 중에서도 가급적이면 다양한 덱과 그 붙는 걸 보여드리려고 몇 경기 엄선해 보았습니다. 다 대부분 좋아요 개수가 오백 이상인 분들이면서 또 한 경기도 또 동, 중복되는 덱이 없게끔 제가 구성을 했으니까요. 좀 보시는데 아마 제 많은 재미가 있으실 거고, 또 브로리 덱은 어떻게 운영하는지, 그리고 상대의 덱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어, 좀 대응을 하는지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PVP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악의 계보 덱이고, 어, 상대분 덱이 조금 아쉬운 게 초록색에 메쿠가 없네요. 메쿠가 없고 골드 프리저가 있네요. 근데 제가 대놓고 파란색 캐릭터를 쓰겠다라고 티를 냈으니까 아마 골프가 나올 텐데, 뭐 저한테 딜이 얼마나 들어올지 그것도 좋은 실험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역시 나오네요. 음, 나이스. 음, 느낌으로 떴죠? 나이스. 아, 왜 필살기가 갑자기 저기서 튀어나와? <laughs> 어, 딜 꽤 박히는구나. 어, 딜이 박히네요. 저는 이게 저 골드 프리저가 제 기억에 맞으면 아마 일 주년 때 나왔던 캐릭터인데 약할 줄 알았는데 세네. 네. 저것도 전체궁이죠. 음, 좀 아프겠네요. 어, 얘 골프 현역이네. 어, 괜찮네. 뭐야 이거? 뭐야? 특수, 특수기 있나 본데? 나이스. 이러면 뭐 거의 게임 터졌죠. 교체해도 끝나고 안 해도 끝나고. 아, 까비. 어씨, 방금 약간 이상했는데 뭔가 다행히 성공했네요.
죽나? 나이스. 음, 안되고. 아씨, 안 된다고 했는데 안 돼. 결국 맞추시네. 와, 대단하신데? 뭐 노리시는 게 있나? 왜 이렇게 제가 먼저 가볼까요? 와, 씨, 당했어. 딜이 박힌 줄 알았는데 아마 저거는 지금 갑자기 안 들어오는 거는 메탈쿠라의 그 버프가 카운터가 지난 것 같아요. 서로 그냥 멀리서 대치만 하고 있어가지고. 아, 까비. 아우, 까비. <laughs> 나이스. 끝났네요. 아, 끝났네. 이 정도면. 네. 한번 래피나 노려볼까요? 오랜만에. 아이씨. 죽지는 않을 테니까 거의 끝났네요. 저분 뭐 필살기로 저를 카운트 치지 않는 이상 그 브로리 궁은 또 사격 암호가 있어서 거의 저분 공격 끝나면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끝났네요. 항복 누르시려나? 어, 안 누르시네. 네, 오랜만에 래피 <laughs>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작 재현이죠. 그 원작에서도 브로리가 프리저를 아주 심하게 구타를 하는데 원작 재현을 했네요. 아... 또 한 판 해볼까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에는 손가덱이네요. 손가덱인데 어... 빠꽁이 저분은 아마 젠카이를 못 시키셨던가 뭐 한 것 같고, 빠꽁 자리에 저 그냥 블루 오십 써가지고 아마 저 조합으로 나오겠네요. 뭐 저기 블루 오십, 보초삼, 부반 뭐 이렇게 나오겠네요. 딱 보니까. 음, 음, 역시 맞네요. 나이스. 시작 좋네요. 커츠도 없고 하니까 그냥 브로리로 한번 미쳐 날뛰어 보겠습니다. 음, 나이스. 앞에 성공. 이제 vanishing buff까지 쌓였죠. 안 바꾸시나? 아씨, 저분, 저분 잘하시네. 저분이 보니까 브로리를 상대해본 경험이 많으시네요. 보니까. 저걸 어떻게 안 바꾸고 버티셨지? 죽기 직전이었는데? 제가 저번에도 생방 때 말씀드렸는데 이번 레피 브로리 앞에서는 함부로 교체하시면 안 돼요, 진짜. 어, 저분 운영 좀 할 줄 아시네. 상대를 할 줄 아시네. 아, 까비. 타격 있었으면 됐는데. 까비. 나이스 이중. 나이스. 어, 이번 판 잘 풀리는데? 카드 속업을 붙여주고. 이 초보독은 궁 맞, 궁 쓰는 순간 저기 vanishing 찹니다. 백 퍼센트로. 아, 이거 아, 아쉽다. 나이스. 아, 이거 이겼다. 이거 질 수가 없네요, 이제. 네, 두 반이 아무리 무섭다 한들 전 파란색이 벌써 두 명이나 있기 때문에. 나이스. 이러면 뭐 거의 끝났죠. 와, 죽겠는데? 그냥 바로 그냥 라-, 궁 써버릴걸. 아, 까비. 라이징으로 끝낼 수도 있지만 그냥 굳이 라이징 안 쓸게요. 버독 그 속업, 카드 속업도 좀 보여드릴 겸. 카드 속업 진짜 좋죠. <laughs> 나이스. 방금 이게 이제 블루 오지터의 반격기 타이밍이에요. 방금 그게. 아, 끝났다. 끝나겠죠? 아마도? 아, 끝났네요. 어, 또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합체전사 덱이네요. 합체전사, 어, 완덱이라고 보입니다. 네. 확실히 좋아요 개수가 많으신 분들은 피브이피만 많이 하는 것 뿐만이 아니라 덱을 진짜 좀 탄탄하게 구성을 하셔가지고, 음, 좀 구성 자체가 되게 탄탄하죠.
아, 저 블루 오지터가 진짜 커치의 무시가 있어가지고 이게 좀 피곤하긴 해요, 진짜. 커치의 무시 있는 거 알면서도 제가 굳이 젠부를 왜 바꾸냐면 얘가 워낙 단단해서 그래서 그냥 바꾸는 거예요. 특수기도 하나 뽑아줄 겸 해서. 아, 이거 흡 좀 늦은 것 같죠? 아, 까비. 음, 아프네. 그만 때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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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치웠고. 네, 커치의 무시를 붙여놓고 달려들게요. 버프 좀 쌓였겠죠, 이제? 네, 카드도 아마 계속 쏟아져 나올 거고요. 이 초베지트는 어떻게든 잘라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케프라 아직 교체가 안 들어왔나 보죠? 나이스. 잘랐고. 아, 아, 이거 필살기 있었으면 저거 잡는 건데. 아, 아, 아까워. 기력이 살짝 부족했네. 나이스. 어, 맞았나? 아씨, 이걸 맞네. 음, 나이스. 이름 모르죠? 전 못 바꿀걸요, 아마 이제? 무서워서? 바꾸는 순간 저 라이징 쓸 거라서 그 생각에 아마 못 바꾸실 것 같으니까 열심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끝났네요, 거의 이 정도면. 음, 나이스. 끝났죠? 그냥 뭐 질질 끌 필요 없으니까. <laughs> 이렇게 끝났네요. 네, 어, 그래도 좀 재밌네요. 팽팽하고. 어, 이번에는 젠카이 덱이네요. <laughs> 젠카이 덱. 와, 위압감이 장난 아니네요, 진짜 젠카이 덱. 어, 그냥 모든 속성을 저격한 젠카이 덱이고요. 뭐 아무래도 젠카이 캐릭터들답게 버프 한두 개 빠져도 지 스스로 젠카이 버프로 다 그 커버 가능하기 때문에 저런 조합이 가능하죠. 음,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아따, 바로 반응하시네.
그냥 전형적인 초사이어인 둘에다가 보초삼 나온 덱이고요. 저분이 특수 있겠죠? 나이스. 저는 뭐 역속도 패는데 <laughs> 보초삼으로 바꿔주시네요. 나이스. 아, 까비. 이게 왜 저기 필살기가 나와. 나이스. 아, 까비. 어, 높다. 나이스. 좋네요. 기절. 아, 씨, 까비. 나이스 업배. 얘는 피곤하니까 좀 빨리 치워버릴게요. 그냥 저는 라이징을 굳이 여기 역속에 박아봤자 다른 데 튀어나올 거니까 그냥 얘 치워버리고 버프 스택을 더 쌓는 걸로 하-, 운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많이 쌓였죠? 아이고, 까비. 어, 이러면 안 죽을 텐데 아마. 이러면 아마 안 죽을 거예요? 죽으려나? 어, 진짜, 진짜 조금 달죠? 아, 까비. 심지어 이거 막았으면 대박인데 진짜. <laughs> 라이징을 아츠카드 한 방급으로 그냥 버티는 그런 건데 아쉽네요. 죽진 않겠죠 뭐. 나이스. 어, 피도 좀 찾고. 아이고, 이걸 또 맞으시네. 아, 까비. 나이스. 하하. 저는 거의 집착에 가까울 정도로 요 브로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씁니다 진짜. 까비. 이제 궁 쓰겠죠? 어, 아니네. 기력 관리 잘못하셨나? 음, 확실히 PVP 많이 하셨네. 진짜 운영이 스무스 하시네요 진짜. 음, 음, 아, 저는 나이스. 저 둘 조합을 못 버리겠어요 진짜. 지금 저 상태에서 저분은 특수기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아씨. 아, 까비.
나이스. 아직 몰라요. 네. 아, 이거 크다. 아, 이 실수. 이 실수 너무 큰데? 아, 근데 브로리가 <laughs> 궁이라도 남아있으면은 피를 좀 채우면서 하는데, 어, 거의 풀피 가까운 초버독 하나랑 젠부가 남아있다. 음, 아, 아깝다 이거. 게임 많이 어려워지네요. <laughs> 네, 한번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잘하시네 저분. 덱도 진짜 젠카이 덱답게 좋으시고. 나이스. 나이스. 기절 한번 터져라. 어, 나이스. 음, 라이징도 있고. 라이징 이용해서 어떻게 잡아봐야겠네요. 나이스. 아, 이거 어떻게 되려나? 잡으려나? 이거 안 막히면 이기는 거고, 막히면 진짜 모른다. 이거 어떻게 될지. 나이스. 와따, 이번 빡세네요. 확실히 젠카이 덱도 무섭네요 진짜. <laughs> 와, 진짜 좋아요 계수 천이 넘네요. 이분 와, 좀 빡세게 했는데 덱이 좀 묘하네요. 약간 신핵이랑 합체를 하이브리, 하이브리드로 섞어서 버프를 좀 서로 좀 물리게끔 해놓고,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뭐 풀 버프까지는 아니지만 뭐 신핵이랑 합체해서 상당히 좋은 캐릭터들을 모은 그런 덱인 것 같습니다. 나이스. 그 솔직히 브로리 쓰는 입장에서 변신로제 참 좀 상당히 까다로운 건 사실이에요. 네, 좀 그러네요. 음, 까비. 일단 두 번 커치를 빨리 빼는 게 좋아서 좀 한번 어, 쓱 다가오시네. 요즘에 저 앞에 대시를 되게 잘 쓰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저기 앞으로 쓱 다가오시네. 확실히 무빙 치는 게 좀 실력, 실력? 뭐 어떤 피브이피 경험이 많으신 게 티가 나네요, 진짜. 까비. 헙소리가 나긴 했는데 좀 늦었죠? 어, 또 아프겠다. 아하, 아, 좀 아프고. 아, 까비. 음, 이번 판 좀 빡시긴 하네요.
아, 짱나네. 오케이. 잘 먼저 안 오시네. 음, 나이스. 나이스. 어, 제가 라이징을 그렇게 막 즐겨 쓰는 편은 아닌데, 확실히 제가 조금 초반에 기세싸움에서 지는 느낌이라서 <laughs> 라이징을 또 쓰게 되네요. 또 일단 좀 피곤한 녀석 하나 치웠고요. 나이스. 나이스. 제가 브로리를 워낙 좋아해서 브로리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빨리 교체로 치워버려가지고, 아, 좀, 그, 좀 괜히 서, 성급했나? 버독 다 쓸 걸 그랬나? 아이고. 하하, 좀 성급했나 싶기도 하고, 지금 변신 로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이게 죽으면 좀 위험해지죠? 나이스. 나이스. 이거 크다. 변신 로제 못 바꾸죠 지금? 아씨. 나이스. 이거 크다 진짜. 나이스. 돌진. 나이스. 이겼다. 아, 빡세네요 확실히. 나이스. 어, 많이 하신 분 잡았네요. 네.